안녕하세요, 광저우사는 여자입니다. 안녕. <laughs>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 이건 비빔냉면, 이건 족발, 그리고 이거는 같이 온 쌈채소. 이건 배달시킨 거고요. 이거는 그냥 만들었는데, 음, <laughs> 만든 거. 그리고 여기는 특제 쌈장이래요. 그래서 갖다 주셨고, 그리고 여기는 마늘이랑 청양고추 이렇게 있어요. 마늘이랑 청양고추랑. 음, 이렇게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 근데 이 비빔냉면에는 어, 제가 직접 만든 소스를 넣을 건데요. 이거는 좀 더 조금 맵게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만들어 갖고 왔는지 볼게요. 보시는 동안 저는 이거를 넣어서 비벼 놓겠습니다. 보시고 오세요. 고고. 이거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양념장이에요. 국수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고추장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탕가루 두 스푼, 식초는 넉넉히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주시는데 저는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캡사이신 산처럼 쌓아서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후추 후추 이렇게 비비면 굉장히 맛있는 양념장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조금 캡사이신 한 스푼 넣어서 좀 매울 것 같긴 해. 네, 근데 다른, 다른 분들은 고춧가루 넣으면 돼요. 그러면 맛있어. 아, 좀, 좀 지저분해졌어. 이러한 비주얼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요거는 그냥 시중에 파는 한국에서 사온 냉면 육수. 음. 음. 다시다만 많이 나는 쇠고기 다시다만 이거 같이 넣고 비빈 거예요. 으, 빨갛다. 좀 맵긴 하겠다. 싹. 음. 매콤하다. 족발. 음, 싸 먹어볼까? 여긴 특이하게 양배추를 줬어요. 특제 쌈장이라니까. 마늘 큰 거. 청양고추. 맛있겠다. 족발 먹고 싶었거든요. 오랜만에 먹는 거야. 이렇게. 음. 음? <laughs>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괜찮다. 그쵸. 맛있어. 음. 음. 역시 냉면은 돼지고기랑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알배추. 엄마야. 또 따였어. 내가 조심성이 없나 봐요. 아휴. 음. 음. 음, 이거 뼈 부분 좋아해요. 이런 힘줄 같은 거.
음, 너무 맛있다. 나 또 인상 썼나? 음, 음, 진짜 맛있다. 오늘 메뉴 너무 좋은데요? 나는 개인적으로. 냉면이 잘 안 집히는 것만 빼면 너무 좋아. <laughs> 와! 이놈의 시기. 아, 입에 착착 감겨. 너무 맛있어. 매콤하니 좋다. 아, 맛있다. 음, 왜 족발에도 붙어있지? 그냥 찍어서. 음.
<laughs> 좀 약간 질기다. 족발이. 잘 안 씹혀. 맛은 되게 좋은데. 턱 아파서 못 먹겠어. 응? 손 씻었어요? 어, 익었다. 나와봐. 냉면. <laughs> 좀 작네, 근데. 한국 거보다. 음. 음, 엄청 좋아. 응? 더러워요? 살이 별로 없네. 족발 다, 족발 뼈 같은 거 다 손으로 잡고 뜯지 않나? 감자탕이랑? 난 그러는데. 어, 되게 질기다, 근데. 음, 못 먹겠다. 아. 맛은 너무 좋은데 이거 질겨. 음. 아, 다시 다 맛.
냉면 좀 맵다. 음, 맵다, 매워. 와. 우롱차 한 모금 하고. 음, 쇼. 히, 히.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근데 좀 맵다. 올라오고 있어. 매워. 알타리 줄기고 괜히 넣었다. 너무 질겨 이것도. 음, 나 소화 안 될 것 같아. 쏘리, 죄송합니다. 나 소화가 안 될 것 같아. 음, 차 그냥 빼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허세 부리다가 병원 가. 중국 병원도 못 가는데 중국 주사 맞기 싫어서. 음, 음. 초반에는 메뉴 구성이 너무 좋았는데 띠로리 너무 질기다. 이 안에 들어있는 이거 알타리 줄기도 너무 질기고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요. 좀 맵다. 맵기도 하고. 망쳤어! 에이! 몰라 몰라. 죄송해요. 오늘 보신 영상 보신 분들 죄송해요. 망쳤습니다. 질겨서 못 먹겠어요. 아까 초반에 질긴데도 그냥 삼켰다가 지금 여기 언저리에 족발이 걸려있어요. <coughs> 안 될 것 같아.
아, 매워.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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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지했어, 지지. 지지지. 아, 매워. 자, 좀 남기고 끝. 저 오늘 식사도 좀 불편하게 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던 족발에게 배신을 당한 후. 맛은 있는데 어쩜 이렇게 질기냐. 응? 아우, 밥 먹고 스트레칭 해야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댓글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얼른 영상 꺼야겠어. 죄송합니다. 음, 오늘 망쳤어. 자, 맛있겠네요. 같이 밥 먹으면 밥이 술술 잘 넘어갈 듯 하네요. 크크. 음, 그래요? <laughs> 좋은 말이지? 고마워요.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영상이네요. 저도 해외라 공감이 가네요. 라고. 음, 해외 어디신지 저도 공감이 갑니다. <laughs> 음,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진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 언니 저 정말 언니 밥 드실 때 입안 꽉 차게 한 가득 드시는 거 제일 좋아요. 짱 좋아요. 하트. 저도 이런 댓글 짱 좋아요. 하트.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 눈물 계속 나. 너 컨디션 안 좋나? 아, 큰일 났다. 족발 때문에 진짜. 음, 음, 너무 고마워요. 짱 좋아요. <laughs> 곱창볶음 너무 좋아하는데 우와, 곱창 볶음밥이라니 완전 맛있겠어요. 오물오물 잘 드시네요. 음, 잘 먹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 죄송해요. 응, 영상을 망쳤어요. 아까 지금 이거 거, 얹혔어. 얹혀갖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지금 못하고 우선 이거는 음, 먹는다고 먹었는데 힘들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손 따러 가겠습니다. 저 열, 열 손가락, 열 발가락 저 혼자 다 따요. 자랑이다. <laughs> 아, 손이라도 따야겠다. 음, 완전히 걸쳤어. 여러분 그러면 저는 중국이라는 큰 대륙 안에 광저우, 광동성 안에 광저우 안에 백운교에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빨리 끌게요. 안녕, 또 봐요. 죄송해요 오늘.